아까 전에 뭐 아들을 믿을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아들도 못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아, 자, 자녀분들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느냐? 아, 그건 신뢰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는 장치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안녕하세요. 신탁고수 우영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영국 신탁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백 퍼센트 적용 가능할지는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지만, 아, 영국의 가족보호신탁이라는 어, 신탁 상품 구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amily Protection Trust. 어, 기본적인 취지는, 어, 자녀의 이혼, 조기 사망 위험을 해결하기 위한 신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부모님이 사십억의 자산을 상속해 줬습니다. 아들한테. 아들이 결혼하죠. 어, 결혼하죠. 결혼하면 결국은 특별한 장치 없으면 아들의 결혼 생활에 이 사십억이 쓰이게 되는 구조죠. 아들이 이혼해요. 이혼을 하게 되면, 어, 영국 법에 따라서 이십억 원 아들, 이십억 원 며느리, 이렇게 재산이 분할됩니다. 아, 하늘나라에서 부모님들이 상당히 짜증이 나시겠죠. 어. 이런 구조를 막고자 영국은 신탁을 활용합니다. 자, 사십억 상속을 하는데 그냥 주시면 안 되고요. 어, 가족 신탁을 체결해 놓습니다. Family Protection Trust를 체결해 놓고, 어, 집과 금전, 돈을, 어, 신탁에서, 어, 아들한테 빌려주는 구조죠. 만약에 아들이 이혼하면, 어, 대여금을 회수한다. 아, 이런 조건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어, 상속으로 내렸습니다. 아들이 결혼하죠. 어, 결혼한 이후에, 어, 금전 대여를 받아서 잘 살겠죠. 이혼을 해요. 이혼을 하게 되면 이 집과, 아, 금전은, 어, 이혼 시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 어, 신탁에서 아들이, 어, 대여를 받아서, 어, 사용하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에, 분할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결국은 이혼을 하게 되면 그 대여금은, 어, 가족 신탁이 회수를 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혼 이후에 아들이 이 돈을 다시 빌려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어, 아주 현명한 구조입니다. 아, 우리나라에도, 어, 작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음, 추가적인 검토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다른 문제, 어, 상속을 해줬어요. 딸이 결혼을 해요. 딸이 사망을 하죠. 어, 그리고 사위는 이 돈 가지고 재혼합니다. 아주 즐거운 표정으로 돈을 날리는, 어, 사위 모습이 눈에 거슬리죠. 게다가 어, 손자녀를 아들이 재혼 이후에 제대로 관리할지 아주 골치 아픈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이런 구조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아, 영국에도 신탁을 활용합니다. 상속을 하고 어, 신탁을 설정해 놓습니다. 가족신탁, Family Protection Trust를 체결해 놓고 집과 금전을 어, 딸한테 대여를 하죠. 딸 사망 시에 대여금을 회수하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도 손자녀의 생활비를 어, 신탁에서 어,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자, 볼까요? 딸이 결혼하죠. 어, 집과 금전을 신탁이 딸한테 대여를 해줘서 딸이 그 돈으로 생활을 일단 합니다. 어, 딸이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망을 하죠. 그리고 사위는 재혼합니다. 그러나 신탁을 해놓으면 위의 사례처럼 즐겁게 예, 이혼한 사위가 재혼 생활을 못하겠죠. 왜? 어, 딸이 사망하면 어, 대여금을 회수한다. 아, 이랬기 때문에 예, 결국은 재산은 다시 가족 신탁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 돈은 어, 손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고 어, 지원하는 비용으로 쓰이게 되는 구조입니다. 아, 영국은 이렇게 자녀의 결혼과 아, 자녀의 이혼, 아, 특히 부모님들이 남겨둔, 남겨, 물려주는 어, 상속재산을 가지고 어, 결혼 생활을 잘 하면 문제없지만 결혼 생활을 잘 못해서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어, 자녀분들이 일찍 에, 죽게 되는 상황, 아, 이런 상황들에 있어서 어, 손자녀를 보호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자녀 이혼 후에 며느리나 사위의 재혼, 어, 자녀 사망 이후에 사위나 며느리의 재혼, 이런 쪽으로 본인들이 물려둔 재산들이 흘러가서 가는 것을 막고자 합니다. 아, 넓은 의미에서 혈통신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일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미국에도 많이 활용하지만 아, 영국에도 이런 방식으로 활용합니다. 미국과 영국의 제가 본 구조의 차이는 영국은 신탁에서 자녀분들한테 대여나 대, 대, 빌려주는 그런 구조가 되고요. 미국은 신탁에서 재산을 품고 있다가 일정 비용만, 금액만 생활비로 쓰게 하고 큰 원본은 신탁이 보관하고 있다가 이혼이나 사망, 기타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 이 재산이 이 이혼 시 재산분할 내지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도 백 퍼센트 이렇진 않지만 이와 유사한 기능의 혈통신탁을 활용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좀 더 연구해서 실제 고객들한테 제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